자, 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휴림로봇이 오늘 갑자기 갭하락으로 빠지면서 반등 하나 싶었는데 결국에 이 매물을 넘지 못하고 꼬리만 길게 달아주면서 이렇게 또 음봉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벌써 지금 상승 파동 끝나버리고 요거 지금 계속해서 내려가 버리는 흐름 아닐지, 우리가 지금 끌고 가도 괜찮은 자리인지 걱정스럽게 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지금 문의사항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조정 어떻게 봐야 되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일단 우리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번에 만들어진 조정 계속해서 내려가는 흐름이 절대로 아니라 투경 해제 직후에 더 크게 주가를 올리기 위한 의도적인 개미털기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보다시피 이번 상승 과정에서 거래량이 크게 크게 들어오면서 사실상 대량의 물량들이 매집이 된 그런 상황인데요. 이게 정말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한 흐름이라고 했을 때에는 이 물량들이 그대로 어때요? 시장에 출회가 되기 때문에 분명히 오늘 오전장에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계속해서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양새이기 때문에 여전히 세력들은 물량들을 그대로 들고 있는 상황이고, 결국에 이 매집된 물량들을 매도하기 위한 후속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결국 이 반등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개인들의 물량을 털면서 주가를 조정을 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매수 타점 어떻게 가져갈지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휴림로봇을 들고 계시다 하는 주주분들 계시면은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서 더 많은 주주분들께 영상들이 노출돼서 좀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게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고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본격적인 차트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 가지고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 왜 빠지는지 우리가 요거를 먼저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지금 오늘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휴림로봇이 드디어 투경에서 해제가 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이 투경이 해제가 되면서 원래는 주가가 상승으로 가야 되는 타이밍인데 하필 이 타이밍에 지금 대장주인 원익홀딩스 그리고 로보티즈까지 마찬가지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버리면서 시세를 굉장히 위협적으로 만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로보티즈랑 원익홀딩스는 오히려 지금 어때요? 빠지는 게 아니라 양봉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물량들 전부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지금 대장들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기 위한 의도적인 하락이라고 볼 수밖에 없다는 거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는 이미 지난 영상부터 시작해서 이번 조정을 대비해서 다시 추가로 매수를 잡아갈 수 있는 타점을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제가 굉장히 강조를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실제로 정확하게 10월 31일자 영상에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중요한 가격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린 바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이번 상승 과정에서 특히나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조정을 줬던 요 윗꼬리 달린 음봉 캔들 보이시죠? 여기서 지금 매물대가 크게 쌓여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는 게 핵심 과제인데 오늘 종가상으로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중에 만약에 종가가 6,330원 여기를 만약에 돌파해서 마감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반드시 우리가 종가로는 물량들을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방향성과 가격까지 잡아드리면서 이 매물대 돌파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임을 강조드렸는데, 자, 실제로 지금 주가 흐름 보시면은 지금 제가 표시해드린 요 매물대 안에서 조정을 받다가 매물대 돌파를 이번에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틀 전에 급락에서도 꼬리를 달아주면서 버텼던 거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계속해서 빠질 것처럼 위협을 하고 있지만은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지금 반복해서 이 매물대 근처에서 물량들을 받아 먹으면서 가격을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여러분들께 이번에 만들어진 조정 미리 겁을 먹고 도망을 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이 매물대 안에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물량들을 매집해 가시면서 이번 반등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매물대 가격은 마찬가지로 6,330원 가격대이고 하단으로는 정확하게 6,000원대 가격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조정 이용해서 최대한 이 가격대 내에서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로 계속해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최대한 싸게 물량들을 잡아 놓으시면은 오늘 이후로 만들어지는 본격적인 상승 구간에서 확실하게 다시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휴림로봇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반복해서 물량들을 잡아가야 되는 중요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에는 제가 빠르게 공유를 드리면서 실제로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 물량들을 잡아가야 되는 타이밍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물량들 매집해서 본격적인 반등에 대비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희 채널 한 번씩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말씀드렸던 타점들이 실제로 내려왔을 때 함께 잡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저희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빠르게 이런 정보들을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5646-8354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빠르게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면서 이번 상승 함께 준비를 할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채널만 구독하신 게 아니라 보다시피 소통방까지 들어오시면서 다양한 정보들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계시는 상황인데요. 특히나 저희 소통방 내에서는 우리가 지금 가장 관심 있게 보는 휴림로봇 관련된 타점들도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그 외에도 개장 전 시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까지 함께 제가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수익까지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11월 7일도 마찬가지로 잉글우드랩 제가 시초가 매수 진입하라고 말씀드린 메시지가 8시 44분경에 개장 전에 보내드린 메시지인 거 체크가 되시는데, 마찬가지로 어때요? 이 종목도 개장하자마자 크게 수혜를 받으면서 단기간에 16% 이상 급등을 만들었기 때문에 대부분 이 구간 안에서 익절 대응하시면서 이제 남은 물량들은 천천히 개별적으로 끌고 가시는 상황인데요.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많게도 아니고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꾸준하게 물량들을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만들어 가시면은 여러분들 개인 계좌 운영하시는데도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유튜브 영상 본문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조인 채널 입장이라고 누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채널 내에서 입장 요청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 요청하신 분들 일일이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인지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제 연락처 적어드리면서 구독이라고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5646-8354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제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승인까지 해드릴 겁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함께 수익까지 재밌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번 11월달 확실하게 수익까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텔레방 입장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상황인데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 텔레그램 자체를 아예 사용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러한 전략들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개별적으로 방향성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익홀딩스 이 종목을 보시면은 지금 올해 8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상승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죠. 자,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는 이런 종목들 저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8월 달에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고점 기준으로 보다시피 120%가 넘는 상승 구간을 가져간 상황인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지금 말로만 우리가 여기서 샀다 그리고 여기서 팔았다라고 그냥 말로만 떠들어 버리면은 사실상 말은 뭐 누구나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실 때 좀 굉장히 믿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그냥 말로 떠드는 게 아니라 저는 실제로 방송하는 사람, 즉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때 촬영해서 물량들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그대로 유튜브 영상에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여러분들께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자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보다시피 지금 원익홀딩스가 정확하게 6,420원대 제가 이때 시절에서 여러분께 찍어드린 영상이고, 지금 제목 내에서도 제가 분명히 8월 4일 주가 체크해 보셨나요? 이 가격 찍을 때 싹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분명히 강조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차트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은 보다시피 지금 상단에 거래량 터지면서 또다시 지금 물량을 매집한 매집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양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당분간 주가가 조정을 보일 수 있겠지만은 상단 매물대를 다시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역대급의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포인트를 반드시 공략해서 매수해야 된다는 영상을 제가 분명히 찍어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보다시피 제가 8월 초에 여러분께 이 캔들을 확인하고 영상 찍어드리고 지금 8월 말쯤 돼가지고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노란색 화살표 뜨면서 매수 타점이 등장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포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물량들을 실제로 매수를 했다는 거고, 우리가 지금까지 끌고 왔을 때 중간에 물량들을 팔았다 하더라도 최소 70에서 80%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자리였다. 사실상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대응 전략을 알고 저점 매수를 들어가시는 거랑 그냥 무작정 아무 자리에서나 매수해서 그냥 끌고 갔는데 어쩌다 보니 올랐더라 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얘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앞으로 매매하신 종목들 이렇게 정확하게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갔던 포인트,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정확한 타점 잡아서 물량들 잡아가시고 수익 구간까지 만들어 나가고 싶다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께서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제가 상세한 대응 전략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제가 영상 내서 잡아드리고 있고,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 본격적인 상승 구간 나오는 종목들 함께 매매하면서 좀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사실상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희 채널 이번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5646-8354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또다시 탄생하는 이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도 촬영해 드리지만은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매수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미리 대응할 수 있게 매수 타점 당연하겠지만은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말씀드리면서 상승 구간 가져갈 수 있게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께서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도대체 내가 사면 왜 빠지고 내가 팔면 왜 오르느냐 이런 고민들이 있었던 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대응 전략들 그대로 배워가시면서 실제로 매매까지 같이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돈 필요 없어요. 전 이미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면서 실제로 매매할 수 있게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 당일 매매 우리가 할 때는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문자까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러한 종목들 좀 함께 따라오시면서 수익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독 버튼 요거 두 개만 적어서 제 연락처 문자를 보내주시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매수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고, 제가 개인적으로 리딩하는 거는 절대로 불법입니다. 아시죠? 1대1 리딩은 절대로 불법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연락드려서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그걸 제외하고서는 여러분들 연락처 제가 주소록에 모아놓은 다음에 제가 물량을 잡아가야 되는 타점들 나왔을 때 대응 문자 매수 가격이랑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매도 가격 정확하게 기재해서 보내드리면은 여러분께서 이런 내용들만 따라오시고 준비하셔도 충분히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식으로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께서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저희 채널 구독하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그냥 문자만 남겨주시고, 이번에 다시 한번 제가 올라가는 종목들 또 발굴됐을 때 또 함께 매매할 수 있게 준비를 잘 할 테니까 반드시 미리미리 구독 문자 보내놓으시고 종목들 나왔을 때 빠르게 물량들 잡아가시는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이번 종목에서 한 종목만 말씀드리면은 좀 섭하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종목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 건데, 자, 그 종목이 뭐냐면은 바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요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최근에 마찬가지로 거래량 크게 터트리면서 물량들을 매집하고 크게 밀어버렸던 종목입니다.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그대로 상당 구간 매물대에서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을 우리가 공략해서 충분히 수익 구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이것도 지금 15,000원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면은 정확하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률이 얼마나 달성됐냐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작아 보이지만은 보다시피 거의 29%에서 30% 가까운 수익률이 달성된 상황이다. 자, 이것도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포인트는 결국에는 상단 매물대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매물대 돌파 시에 한마디로 15,000원을 돌파하면은 여기서 대폭등이 만들어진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고, 반대로 어때요? 또 하단 매물대는 13,000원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만약에 밀리게 되면 우리가 13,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자라고 제가 two track으로 전략들을 잡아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제주반도체가 주가가 살짝 밀렸지만은 결국에 13,000원은 터치하지 않고 나서 반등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물량을 잡아갔던 포인트는 결국에는 아쉽지만은 15,000원 여기서 물량을 잡아서 그래도 어때요? 단기간 안에 연속적인 one way 상승이 나오면서 충분히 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다. 자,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매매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 한마디로 매집봉을 체크하신 다음에 이 매집봉에서 형성됐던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물대 돌파를 확인하고 잡는 게 굉장히 단기간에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종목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영상 내에서 소개도 시켜드릴 거지만은 실제로 매매에 참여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을 보고 타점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좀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신 다음에 5646-8354 제 연락처로 다시 한번 저희 채널 구독하셨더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번에 다시 한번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나왔을 때 마찬가지로 놓치지 않을 수 있게 대응 전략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채널을 성장시키겠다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일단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댓글로 종목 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요거는 보내드리고 싶어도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도 안 되고 그렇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저랑 함께 매매하시고 타점들도 받아 가실 거면은 일단은 제 상단에 있는 연락처 5646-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서 연락처를 남겨주셔야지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은 제가 다시 한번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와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약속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번에 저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반드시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앞으로도 제가 보내드린 종목들 놓치지 않도록 잘 준비하시면은 정말 이번에 큰 수익으로 올 한 해 잘 마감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다시 한번 제가 채널 잘 운영할 수 있게 구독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고, 이왕이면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면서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분석까지 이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 과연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를 해야 될 것인지 사실상 이 매도 포인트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제가 여러분께는 이 매도 포인트를 잡을 때 반드시 휴림로봇의 주봉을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주봉상에서 제가 중요한 매물대 가격선을 두 가지 포인트를 짚어드렸는데 이 기준이 뭐냐면은 과거의 상승 구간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집중된 포인트가 체크가 되실 텐데 여기 부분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정확하게 제가 거래량 터진 포인트에서 만들었던 양봉 캔들의 종가를 이렇게 가격선으로 체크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어떻습니까? 이번 상승 정확하게 이 매물대 상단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살짝 저항을 맞고 빠지고는 있지만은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다시 바닥 잡고 다시 돌파를 시도하면서 최종적으로 7,000원을 돌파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이 7,000원 매물대 이번 주 상으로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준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그 다음 매물대 정확하게 9,500원이거든요. 여기까지 우리가 기술적으로 상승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구간에서 물량들 매수를 들어가셨으면은 최대한 9,500원까지는 홀딩하시면서 최대한 수익 극대화 노려보시길 바라겠고, 여기서는 이제 돌파가 바로 안 나오고 순간적으로 크게 밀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비중들 줄여 나가시면서 다시 한번 돌파했던 매물대 7,000원에서 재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상승 반전을 노려보고 이제 여기서 돌파가 나오면은 나머지는 끌고 가는 거고, 돌파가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전략들 마지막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중요한 가격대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에는 정확한 타점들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함께 잡아드릴 거니까요. 5646-8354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면서 이 안에서 최대한 물량들 잡아갈 수 있는 대응 전략 반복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나 바쁘신 분들도 이번 상승 최대한 수익 구간까지 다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